야, 크림 맛있겠다. 반쪽씩 먹어보자 한번. 어.
한번 전
안녕하세요, 우와한식사입니다. 네, 언니랑 같이 간식 뭐 사 먹을까 막 서치하다가 정말 그냥 눈에 사진만으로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둘이 너무 좋아하는 거 시켰는데 와가지고 먹어보려고. 어, 이거 없어도 칼 없어도 돼? 제가 먹거리 리뷰도 좀 해보려고요. 맛집뿐 아니라 먹거리 리뷰도 해보려고 합니다. 우와, 인생떡. 음, 한번 이제 뜯어볼까? 이렇게 오네. 깨끗하게 오네. 요 안에 밑에는 뭐야? 청년떡집이라는 데서 시켰는데 이 집 떡이 뭐가 많더라고요. 한번 시켜봤어요. 그래서. 음. 아, 잠깐만 칼 가져와서 우리 단면 보여주자. 자, 이 정도 크기인데 꽝꽝 얼어왔는데 잘리긴 할 것 같아. 그래도 한번 단면 볼게요. 음. 오, 잠깐만. 어. 야, 크림 맛있겠다. 반쪽씩 먹어보자. 한번. 어.
한번 전 다 잘라서 먹어볼게요.
어. 꽝꽝 얼었는데 잘려.
음,
완전히 지금 좀 조금 해동된 상태라서. 나도 이거 작은 거 한번. 둘이 이게 인절미도 좋아하고 크림도 좋아하는데
음, 그, 그 찰떡 아이스크림.
그러니까 녹으면 너무 맛있겠다. 인절미 떡 안에 바닐라 크림 같은 게 들어있는 맛이네.
음,
음, 이거 음 맛있다.
지금 먹어도 맛있어요.
음, 음. 그러니까 한 내가 봤을 땐 십 분만 더 녹여도 너무 맛있겠어. 꺼내서. 음, 음,
오히려 지금 흘리지 않고, 음, 그 찰떡, 찰떡 아이스라는 아이스크림 있잖아요.
음, 음, 음,
그거에 더 고급진 맛.
음, 그치.
음, 음.
근데 인절미 맛이야. 인절미에 요 아이스크림 무슨 맛 같아, 언니?
달지도 않은데
괜찮다, 이거.
너무 고급진 맛.
음, 맛 괜찮네. 음, 리뷰 보고 샀는데.
제가 좋아하는 맛이에요.
음, 난 일단 찍어보고 간식 사 먹어보면서 일단 찍어보고 맛 없으면 안 올릴 거거든. 음. 좀 전에 리뷰를 찍고 자꾸 아른거려서 또 하나 꺼냈어요. 음, 너무 맛있네. 야들야들. 아까보다, 아까 거의 꽝꽝 얼어 있었는데 지금은 좀 이렇게 야들야들해져가지고, 아, 이게 내가 콩 인절미도 좋아하고 이런 크림류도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게 합쳐지니까 너무 맛있네, 이거. 음, 자꾸 생각나는 살찌는 맛있는 <laughs> 맛입니다. 먹어봐야지. 근데 크림만 막 빼먹고 싶어. 또. 음, 그리고 보니까 여기 팥도 들어있어. 팥도 들어있고 오묘한. 맛있어, 맛있어. 아우, 맛있네. 어머, 빠졌다. 음, 요거 추천합니다. 맛있다. 맛있어요.